형들 다 우리 가족 다 봤잖아요.
네, 아우.
네. 우리 오늘 그 그림이 진짜 사실 그때도 좀 감탄했는데 저희 가족 다 그리고 멤버 형들이랑 다 같이 사진도 찍고 해가지고 사실 very good이었어요.
아니, 사진 찍고 나서 우리가 오는데 사진을 마크가 보면서 너무 행복해 보여가지고 아, 신기했었어.
맞아요. 솔직히 진짜 진짜 좋았어요. 진짜 진짜 좋았어요.
제가 팔 학년 때, 그러니까 중학교 때 어, 영어 선생님이 이제 그 학생 리포트를 줄 때가 있잖아요.
네.
뭐 학기가 끝날 때 리포트 주면서 선생님이 그 학생에 대한 댓글을 쓰- 그, 그 코멘트를 쓰는 게 있는데 막 어, 글 많이 계속 써라.
어. 어.
어, 뭔가 그런 약간 재능이 보인다라는 글이 있- 적혀 있었던 게 나한테 뭔가 어, 큰 힘이 됐던 것 같아요.
오.
그러니까 우리로 통해 친구가 생긴 시즈니가 진짜 좋을 것 같아. 만약에 내가 시즈니인데 누구 어디 대학교에서 낯선 사람들인데 뭔가 시, 엔시티로 인해 뭐 성찬 뭐 어 나도 태일 좋아해, 나도 해찬 좋아해 이런 얘기하면서 친해진다는 게 뭔가 나는 그걸 만약에 볼 수 있으면 진짜 좋을 것 같아.
어. 어. 어.
약간 진짜 기분 좋을 것 같아.
다행히 이게 파리가 유명한 랜드마크 같은 것들이 좀 모여 있어가지고 되게 어, 수월하게 다 내 눈 직접으로 두 눈 직접으로 다 캡처했습니다. 근데 여기는 진짜 여태 왔던 그 파리 장소 중에 제일 낭만. 되게 아쉽긴 했지만 약간 시원섭섭한 그런 오늘 뭔가 저녁이었던 것 같아요. People would die to to walk the ro- to walk the hall that we just walked through, like even this ground. I feel very honored. 정말 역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모이게 하는 이런 자연, 역시 자연의 힘 여러분 까먹으면 안 돼요. 역시 이런 많은 사람들, 정말 누군지 모르는 많은 사람들 다 자연을 보려고 왔어요. We're here for you, you guys are here for us, we're here for all each other. This is a great moment. 이게 어, 잠깐만요, 빵은 아니고요. 이게 왜냐면 엔시티를 생각을 해보면, 아, 이 엔시티가 결국에는 그 도시잖아요. 도시이기 때문에 약간 city 생각해보면은 뭐 신호등 있고, 신호등은 초록색, 노란색, 뭐 파란색 있잖아요. 근데 우리 엔시티는 아예 다르기 때문에 아예 색깔도 다르겠어요. 이렇게 시민도 있어요. 이런 벚꽃 나무에서 그 wood, wood로 만든 그런 그런 거래요.
와, 행복하다. 이 날씨에 이렇게 먹는 거.
오, 좋은데? 그렇게 말해주니까 좋은데? 예쁘다. 약간 우리 제주도 온 것 같아. 야, 방심하지 마. 야, 나, 나 방금 약간 울 뻔했어.
이천십삼 년 크리스마스 때 제가 에스엠타운 위크 보러 엄마랑 같이 갔어요. 아. 재밌게 보고 집으로 택시 타고 갔는데 그날이 딱 크리스마스였어요.
그래서 택시 내리기 전에 좋은 크리스마스 보내세요 같은 멘트를 제가 했던 게 기억나는데요. 그때 진심 아저씨가 기분 좋아하셨던 게 인상 깊어서 생각이 나네요. 아저씨가 기분 좋아하셨던 게 인상 깊어서 생각이 나네요.
제가 그 보러 갔었어요. 근데 그때 딱 크리스마스 날에 이제 보러 가고 공연도 재밌게 보고 이제 네, 엄마랑 집에 가면서 되게 기분 좋게 크리스마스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 그거 알아요? 진짜 막 그 트리 말고 그냥 불빛으로 약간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네, 그거가 진짜 예뻐요, 솔직히.
어, 불이 저절로 나와.
사실 그게 있어요. 약간 무대를 하고 나면은 그 아드레날린이 있기 때문에 그 뭔가 네, 공연을 하고 왔다는 그 몸이 기억하는 그 텐션이 있어요.
Hello.
Hello from the other side. 아, 이게 습관된 것 같아. 약간 단어가 생각나는 노래 틀면 아, 나오면 그 가끔 길거리에 그 뭐지? 조, 아, 교복을 입으신 분들을 입으면 아, 보면은 나도 뭔가 아직 난, 나랑 동갑인 친구인 것 같기도 하면서 약간 그런 생각이 들 때 있어요. 약간. 음. 제가 애플 아이폰으로 바꾸는 게 좀 용기가 필요한 문제긴 한데 용기가 용기가 생겼으면 좋겠네요. 너무 갑작스러운 마무리를 하려고 하니까 순간 아쉬웠어요. 감정은 감정 이름대로 해야 돼. Are you nervous? Don't be. 와, 진짜 신기하게 되어 있다. 이게 타는 걸 보고 있나 봐요. We are exiting the Angel's Flight. I like the name, Angel's Flight.
오늘 진짜 운이 도와줬어.
아, 여러분, 여러분, 우리 Real Culture Technology 아닙니까? 좀 아쉬운 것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팬들 본 게 오랜만이어가지고 되게 반가웠어. We're gonna walk our, so that we can kind of like bring the energy to like the whole crowd, even from like like all like each like the whole like all sides of the whole crowd. Johnny Dad, Taeyong Mom, child, and I'm a child too. Follow me. 여러분, 나 위장돼요. 나 여기에 있으면 나 위장돼요. 아, 근데 이렇게 먹고 가니까 확실히 좀 충전됐어. 와, 와, 나 진짜 방금 처음 경험해봤어. 진짜 시간이 멈추는 그걸 느꼈어, 방금. 시간 멈췄어, 방금. 방금 시간 멈췄어. It was a very free scene. They didn't really give me much rules and there wasn't really much to like play around with. My surroundings was very empty, but like the room itself was really cool because it was all covered in like in like paper and stuff, and so like the lights were pretty cool. The only thing that I had to do there was just to fit the music and also just to make the music seem alive in the empty room. And I feel like that was the hardest part. 고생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